아산 둔포면의 한 폐기물 재활용업체에 방치되고 있던 폐기물 오백팔십 톤이 행정대집행을 통해 처리됩니다. 폐기물이 방치됐다는 신고가 들어온 지 이 년 사 개월여 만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의 한 폐기물 재활용업체. 외부에 폐합성 수지류가 그대로 쌓여 있습니다. 건물 안 역시 폐전선과 같은 폐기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곳은 굳게 문이 닫혀 있는 상태인데요. 안에는 오백팔십 톤에 달하는 폐기물이 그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폐기물이 처리되지 않고 방치돼 있다는 민원 신고에 따라 아산시는 해당 업체에 조치명령을 세 차례나 발송했지만 변화는 없었고 현재까지도 연락이 닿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해당 업체는 영업이 중지된 상태로 아산시는 해당 업체가 조치를 이행하지 않음에 따라 행정대집행을 통해 폐기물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처리 비용은 일억 육천여만 원으로 폐기물을 취급하는 업체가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폐기물 처리이행보증보험을 통해 확보했습니다. 시는 현재 처리 업체를 선정한 상태로 오는 시월까지 방치 폐기물을 모두 처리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시는 폐기물 무단투기 등을 막기 위해 현장 점검 등을 강화하는 한편 폐기물 취급 업체의 방치 폐기물 처리 이행 보증보험 갱신 여부를 지속적으로 확인할 계획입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